자, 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품 리뷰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는 스마트로라고요. 요거는 뭐냐면 젯블랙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스마트 트레이너고요. 이름이 빅토리 스마트 트레이너입니다. 자, 요게 아주 특이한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이 뭐냐면 지금 보시면은 얘는 sprocket이 없습니다. 물론 sprocket을 달아서 탈 수도 있다고는 하는데 사실상 sprocket을 달아서 탈 거면 이 제품을 사는 의미는 크게 없을 것 같고요. 요거랑 비슷한 제품이 즈위프트에서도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만든 로라가, 스마트 로라가 있는 걸로 아는데 그것과 비슷한 개념으로 만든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자, 그러면 sprocket이 없는데 어떻게 조절을 하느냐, 이렇게 싱글로 어떻게 조절을 하느냐 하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로 기어 변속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높이면 기어 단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저항이 높아지고, 요거를 낮추면 저항이 낮아지는 물리적인 기어가 아니라 저항으로서 버튼으로서 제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이거는 쓰려면 즈위프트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 요 버튼 자체가 즈위프트에서 나오는 버튼인 것 같아요. 요 버튼 자체가. 자, 그래서 지금 주, 자, 제가 요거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기어라고 적혀 있죠? 저 기어가 이렇게 내려가고 올라갑니다. 제일 낮은 기어는 일 단이고요. 그리고 가장 무거운 기어는 이십사 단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반응성도 꽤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이 스마트 로라를 살 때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소음이겠죠. 소음과 진동. 자, 지금은 우리 재권이 친구가 백팔십 와트 정도로 밟고 있는데 요걸 조금 가볍게 해가지고 가볍게 해서 삼백 와트 정도 한번 밟아볼게요. 어, 삼백 와트 변속해도 되니까 삼백 와트 정도 밟아주세요. 오케이. 상당히 조용합니다. 꽤 조용해요. 어, 요 정도면 상당히 조용하고 진동도, 진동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예전에 옛날에 로라 같은 거를 스마트 로라를 쓰면 이렇게 웅웅웅웅 하는 소리가 났잖아요. 자, 지금도 계속 삼백 와트 밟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꽤 조용하네요. 이 정도면, 자, 우리 재권씨 집에 로라가 뭐가 있죠?
키커 사 세대요.
그쵸. 키커 사 세대랑 비교했을 때 돌리는 감은 어떤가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쵸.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부드러운 것 같은데?
어, 키커 사 세대보다 요 버튼은 제가 저도 테스트한다고 좀 써봤는데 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돌려주세요. 천천히 가볍게. 자, 그러면은 이거의 장점은 뭐냐? 첫 번째로는 구동계를 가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얘는 지금 자, 멈춰줘. 여기 보시면 기어가 이렇게 싱글로 하나만, 싱글로 하나만 있는데 요거 하나밖에 없, 없는 대신에 시마노든 스램이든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마노든 스램이든 상관이 없어요. 집에 만약에 구동계가 여러 개 있는 자전거가 있으시면 아주 편하게 갈아 낄 수 있고, 그리고 저도 약간 그게 조금 신경 쓰는데 집에서 스마트 로라를 쓰면 이 로라에 끼울 때 sprocket이 좀 닿을까봐 좀 <laughs> 걱정하는, 카본 프레임에 닿을까봐 걱정하는 그런 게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죠.
그래서 굉장히 좀 편하고, 집에서 스마트로라를 타시는 분들은 공통적으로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저도 그렇지만은 집에 있는 스마트로라의 자전거를 끼면 내 휠에 있는 sprocket하고 뭔가 그 변속이 살짝 안 맞아요. 미세 조정이. 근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죠.
어, 맞아. 그것, 그것 때문에 되게 아구가
그쵸? 예, 그러니까 이거는 휠이나 허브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항상 맞기 때문에, 대신 처음에 기어 변속을 좀 해줘가지고 요 정렬만 맞춰주면 됩니다. 정렬만. 그러면은 타는 동안에는 기어 변속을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게 물리적인 기어가 아니기 때문에 요 버튼으로 조작하는 게 생각보다 저, 이 반응도 꽤 빨라요. 그냥 바로 사실상 거의 즉답식으로 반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파워미터는 장착이 되어 있어요. 파워미터도 장착이 되어 있고 가격은 칠십구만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칠십구만 원에 어, 이 정도로 꽤 괜찮은 스마트로라. 물론 지금 파워 값을 정확히 측정해 보기는 힘들어요. 하지만은 스마트로라의 파워도, 파워미터도 달려있고 이 정도면은 꽤 괜찮지 않나, 사용성이나 이런 거에서 굉장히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기어를 이십사 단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올려.
어떤지.
아니, 올릴 수가 있어, 이게?
아, 해봐 한번. <laughs> 이십사 단까지 올려봐.
팔십, 팔십.
꾹 누르면 쭉 올라가. 꾹 누르면, 어, 꾹 누르고 있으면 쭉 올라가.
아, 쭉? 오케이. 아, 아니,
<laughs>
이거 뭐, 이거 숯불듯이 하는 거야, 이거?
자, 지금 십칠 단, 십칠 단. 지금 오백 와트, 육백 와트, 육백 와트야.
아! 이거, 이, 아, 이십사 단 어떻게 해, 이거? 누가 하라는 거야, 이거?
이십사 단. <laughs> 근데 이게 여기서 저항 조절이 되잖아. 이게 트레이너 난이도를 줄이면은 봐봐.
아.
자, 이제 돌려봐봐.
잠깐만, 그러면 일부터.
음. 자, 지금, 어, 일, 일 단부터 다시 올려볼게요.
그러면 천천히.
자, 올려보세요. 어, 천천히. 자, 이 단, 삼 단, 사 단.
이 단 괜찮고. 어, 좋아, 좋아.
어, 지금은 좀
어, 좋아, 좋아. <laughs>
<laughs> 똑같아? 똑같아?
잠깐만.
똑같아?
아!
지금 몇 단이야?
안 돼, 안 돼, 이거.
이, 삼.
아, 근데 아까보다 가벼워지긴 했다.
<laughs> 아까보다 가볍지? 어, 너 땀난다 벌써. 자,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일 단에서부터 이십사 단까지가 있습니다. 일 단에서 이십사 단. 근데 현실적으로 한 십칠 단만 해도 한 오백 와트가 나와요. <laughs> 십칠 단만 해도.
아니, cadence가 안 나와.
어, cadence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저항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이거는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보통 로라, 스마트 로라를 <laughs> 넣어줘, 땀, <laughs> 스마트 로라를, 스마트 로라 보통 제원에서 max power 값을 한 천이백 와트까지 놓거든? 한 천오백 와트, 그렇잖아.
응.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감당하려면 이 정도 저항은 돼야 되니까 이렇게 세팅을 했겠지. 요런 제품인데, 어, 나름 괜, 어, 지금 이제 종합적으로 생각해보면 칠십구만 원이라는 가격, 그리고 sprocket을 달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그리고 구동계를 따지지 않고, 그리고 휠을 바꿨을 때 미세 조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그리고 요 버튼으로 아주 쉽게 변속을 할 수 있고 변속 트러블 자체도 로라를 타면서 아예 나지 않는다라는 거, 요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나름 괜찮은 방식의 스마트 로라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 가셔서 한번 보셔도 되고요. 어차피 이거 뭐 돈 받고 하는 광고도 아니고 저도 하루 빌렸습니다. 하루. 오늘 그냥 저도 궁금해서 써보려고 어떤 건지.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정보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인사는 재건이가 해주세요. <laughs>